올라오세요. 학생회 회장, 부회장 단상 위로 올라오십시오. 회장, 회장, 단상 위로 피켓. 여러분들이 어, 약속을 잘 지켜야 할 것입니다. 학교 폭력이란 학교 내외에서 발생한 상해, 폭행, 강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나 너무 괴로웠어. 이거는 해야겠고.
나도. 너무 많이 먹어서.
왜요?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질릴 정도야. 아, 부럽다.
부럽다, 진짜. <laughs> 저 맨날 미용실 갈 때 이쪽으로 나가요.
아. 우리 방과 끝나고 여기 문 다 잠그거든요.
맞아, 맞아.
오, 펄럭펄럭거린다. 우리 엄마 집 냄새.
브이로그요.
머리통 출연해 끝나고요? 내일? 어, 내일 뭐 아니 나 아침에.
향이 좋은데 헤이즐넛이 없다고요?
왜 이렇게 향이 좋은데?
헤헤.
아, 이거 밑에 거를 깼다고.
아, 벌써 수업 시간이 다 돼가.
자리 바꾸자. 난 여기가 편하다.
나도, 야, 나 니도 나랑 바꾸자.
한잔 해라. 준비. 기다려.
쌤이 시작해요. 준비, 시작. 아! 틀린 거야?
아니,
나 마지막이야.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 종 친다. 오. <laughs> 자연스럽게. 브이로그는 자연스러움이 가장 중요한.
맛이 다, 다 거여가지고. 어.
청소하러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다 흐른다.
먹으러 나온다. 미쳤다.
아, 이거 생크림 녹았구나. 얘는 돌리지 말걸.
맞네.
아,
아, 얘는
아.
생크림이구나.
앙버터였다.
앙버터였어.
음, 아니야, 아니야.
다 그런 거 아니야?
다 앙버터. <laughs> 이제 손에 흐르고.
응.
이거 크림치즈.
응.
아, 맛있겠다.
아, 이게 찢으면 대박이야.
맛있어.
맛있어. 아, 그니까 이게 현풍에서 애 데리고 오면서.
아니 맛있다.
음.
쌤 너무 조금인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잖아, 또.
쌤 뭐야?
어, 쌤님.
음. 맛있어.
어, 이걸 뭐 같이 먹고 싶어서 내가 이거, 이게 생크림 녹아버렸다.
여보야. 음, 그래 맛있다.
그래도
음.
따뜻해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고마워요, 쌤님.
이게 원래 따뜻해.
팥, 팥.
아, 이게 원래 아메리랑 먹어야 되는데.
맞아.
음.
내가 안 그래도 아메리를 빨리 어, 카누 챙겨와 이렇게 하려는데 포드를 만나는 바람에 <laughs> 정신이 없었다.
카메라가 튀어. 저기 있긴 한데 지금 약간 맞죠?
어.
응.
자,
아, 카누라도 이렇게.
또 청소하러 가야 돼가지고.
음.
아, 오늘 쌤 같이 청소하는구나.
응.
나눠 먹는 즐거움.
음, 이거 이거 유자 레몬.
어, 이거 맛있다.
유자 레몬이야? 와, 맛있겠다.
어. 음. 유자향 난다. 음.
음.
왜냐면 이거는 녹차.
음. 오, 똑똑한데.
어. 딱 녹차.
<laughs>
아, 쫄깃다.
응, 응, 응.
이거 그 녹차 초코예요?
또 들어있어요, 녹차. 아, 위에만.
아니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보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응.
어, 어, 쌤 이거 먹어요. 모두 많이 먹어. 쌤은, 쌤은 저
음.
나, 나,
꼭,
꼭 중간 먹어.
나 끝에 먹을게.
끝까지 넣어줘야 돼. 아니요, 이거 쌤 먹어요.
음.
아니야.
음. 네, 잡아줘.
아이, 쌤 이거 넣어줘야 돼.
이거 쫙 찍어 먹어야 좀. 음. 이게 먹었어, A는.
응, 응, 이거 먹었어. 어제.
감사합니다.
이 녹차 초콜릿이에요?
음, 녹차.
아, 지금 초콜릿이야?
아, 녹차 안 좋아하는구나.
아, 초콜릿을 안 좋아해서 녹차 맛은 괜찮은데 괜찮아요.
음.
제가 먹어도.
괜찮아.
음,
그럼 이거 초코인데, 나?
아, 초콜릿 맛 안 나서 괜찮아요.
이건 초코인데?
그럼 저는 안 먹을래요. <laughs>
그래.
이렇게 맛있는 초코를.
그러게. 빨리 먹어야 돼.
안 그래도 어제 이모야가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애들 청소하러 오고, 애들 청소하러 오고 먹을 시간이 없어.
세상에서 초코파이 싫어하는 건 니밖에 없을 거라고.
음, 맛있다.
응. 맞지?
음.
아까 치즈 너무 맛있더라.
그냥 맛있었어?
왜, 왜 초코 싫어해요?
정리 정리.
아, 쌤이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뭐 하려고 했지? 나 내일 대학원 수업 때문에 오늘 브이로그 가 있으려고.
애기들. 아, 맞네. 그래서 대전 간다 했구나.
응, 응, 응.
넌 누구 집 강아지니? 아구 얌전해.
두부 재밌어?
쌤 진짜 많이 남아놨죠?
뭐가?
다.
아? 아니?
아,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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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어, 치킨은 그래.
맞죠?
남았어.
남았어요.
안녕.
장군이 좋아하잖아. 장군이 개 좋아하잖아.
야, 장군이가 싫어하는데?
장군이 아니 남자 이거 남자.
남자애. 이거 학교 홍보용으로 찍어서 올리게.
어, 귀엽죠. 제가 제가 메인 메인 메인.
하트!
메인 포지션. 간식 간식. 메인 아 메인이죠 메인이죠 지금.
메인
이 메인 사진.
딱, 딱 지금 그 사람 아무도 없고 아예 안 하고 조용해. 이게 메인 사진.
자, 일로 오세요. 어이구. <laughs>
근데 이거 찍은 개들만 찍는 건데 되게
음. 얘 아기 독수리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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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또 가, 기다려.
앉아 해봐. 돌아 아니고 앉아대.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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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트 일로 와.
아, 당신이잖아, 띵. 하여튼 메인은 you, 오케이?
장군아.
하여튼 이거 존나 좋아. 이거 존나 좋아.
장군이, 야, 장. 영상 찍고. 아?
얘네 안에 데리고 가야 돼요.
몰라, 얘 한결쌤 그거잖아, 너네.
따라간다.
놀아, 놀아.
자, 처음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너네 얼굴 하나도 안 나오는데 괜찮아? 얼굴 나오게 해줘?
아,
엄마 봐 얘들아. 얘 못 먹는데?
원래 야생이란 그런 거야.
저 그래서 못 먹는 애들 앞에 하나씩 또 앉아줘요.